연구소 김형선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예. 지금 현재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카페만 더 하더라도 한 3,000개가 넘는 걸로 지금 잠정 추계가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사실은 저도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를 이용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은 좀 약간 원룸이나 작은 규모만 한다고 생각을 했고, 또 젊은이들만 이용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용자들이 어떻습니까?
예.
네, 저도 제가 아는 것도 그 원룸으로
아,
네.
예.
한다는 거죠. 직접 이렇게 그 몇 억짜리 아파트를 뭐 부동산에 직거래한다는 처음
네.
몇 억짜리 아파트도 많이 있고요.
들어봤습니다. 예. 예.
지금 여러 카페 중에서는 직거래 카페가 많이 있어요.
네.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최근에 느끼는 건데, 옛날 같은 경우는 아파트 매매라든지 토지 이런 것은 실질적으로 그 직거래라든지 인터넷 사이트에서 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예.
근데 요즘 추세는 한 푼이라도 아까 말씀하신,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그 복비를 좀 아끼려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직거래 하다 보면 반드시 사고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매물들 여기로 다 모이세요. 여기서 직거래합시다. 이게 아니라 내가 매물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예, 예.
네.
직거래를 하겠다라고 해서 각자 블로그나 카페에 올리는.
네.
올리고 또 그것을 보고 직접 또 살려고 하는 매수자도 있고.
네. 아, 그러면 그냥 직거래가 되는 거겠군요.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중간에 부동산 중개업소를 찾아가지 않고 검색을 통해서 매물을 찾는다.
예.
이 차이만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네.
그러면 뭐 어떤 부작용이나 피해 사례들이 있습니까?
피해자들 많죠, 지금.
음,
피해자들이 지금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보면은 가장 그 피해 사례를 안타깝게 제가 대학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안타까운 사연을 한 몇 개월 전에 접했는데요.
네.
네.
이 대학생이 이제 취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취직을 해가지고 서울에서 이제 원룸을 얻는데 월세보다는 전세 보증금이 좀 낫겠다 해서 한 6,500만 원짜리를 얻었는데,
예. 전세보증금 되게 부모님이 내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렇죠. 근데
어,
월세는 자기가 내야 되고.
아주 잘
네.
네.
3,500만 원 정도는 그
예.
부모님께.
부모님한테 얻고 부족한 것은 3천만 원은 대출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아,
6,500을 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공인된 그 중개업소 사무실을 이용하면은 중개작물 확인 설명서는 이런 것이 다 해결이 되는데
네.
예.
그 복비라는 것을 좀 아끼다 보니까 아끼려고 그래서 거기에 살고 있는 원룸에 살고 있는 사람하고 계약을 했는데 그 원룸이 주인 행세를 했던 겁니다.
네.
주인이 아니면서.
주인이 아니면서,
예, 주인이 아니면서 이제 주인 행세를 해서 그 대학생은 우리 제자는 잘 모르니까
아, 네.
예.
주인인지를 철컥 믿고 그분한테 이제 전세보증금 계약금에다가 잔금까지 6,500만 원을 딱 줬어요.
네. 음,
그런데 한 달 정도 있다가 실제 집주인이 나타나서 왜 당신 여기 사느냐?
네.
나는 무슨 그 집주인한테 다 6,500 줬다. 내가 집주인이다.
네.
결국은 뭐냐면은 가짜의 집주인 행사한 사람한테 6,500만 원을 줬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벌써 이제 행방불명이 행불이라고 그랬죠?
네.
네.
일이 이제 다른 데로 도망을 가고 우리 제자는 어떻게 해요? 6,500만 원은 안타깝지. 뭐 찾을 길이 없지.
예.
음,
사람을 찾을 길이 있어야 어떻게 손해배상 청구라도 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사기꾼들이 급증하는 사례도
네.
음.
많이
음.
아니, 김 교수님한테 배웠을 텐데 왜 그렇게 제자?
있고. 아, 학과가 틀리죠.
아,
아,
저는 이제 부동산학과에 있는데
그렇습니까? 네.
예.
그분은 이제 부동산 정책을 배우면서 그
아.
네.
경영학과 학생이었죠.
네, 근데 사실 제가 조금 전에도 제가 이용을 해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근데 전 그때 저희 집주인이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정 걱정이 되면 부동산에 직접 가서 계약서만 같이 쓰자.
예.
근데 계약서만 쓰는 건 한 1, 2만 원 정도면 가능하다라고 하셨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실제로 이런 건 좀 도움이 되나요?
아, 좀 되죠. 왜냐면은, 근데 여기도 문제가 있는 것이 1, 2만 원 정도는 뭐 실제로는 좀 더 들어가는 것 같고요.
네,
그건 이제 공인중개사가 대서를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대서를 해주는 게 있는데, 여기 있다는 것도 실질적으로 책임이 없어요, 실은.
음,
그렇지만은 직거래보다는 좀 낫고,
아, 네,
네.
거기다 한 가지 더 플러스 할 수 있는 것은 좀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요. 조그마한 것을 얻으려다가
네,
예.
큰 것을 잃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음,
바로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앵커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동산은 조그마한 돈이 아니거든요. 한 번 잘못했다면 큰 건이 손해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권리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해야 되는데
음,
음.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네.
뭐 대충 하면 되겠지. 그러다가 큰 실수를 범한 경우가 지금 속속들이 피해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장님, 아까 그 소장님 그 제자의 피해 사례의 경우에 만약 공인중개사를 통했다면 그럼 어떤 절차를 더 거쳤어야 되는데 안 거친 겁니까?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원룸의 집주인인지 아닌지 문 열고 들어가니까 그 사람이 살고 있고 내가 주인이라고 하니까 주인인 줄 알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뭘 확인하면 되죠?
첫 번째 이제 공인된 중개업자를 통한다고 한다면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가 있습니다.
네. 그게 뭐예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예.
아, 네.
소유관계라든지 집 상태가 어떤 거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전부 하자에 관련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그거는 하자의 문제가 아니라 집주인인지 집주인인지 아닌지 그 기준의 문제니까요.
그것을 거기다가 이제 그건 이제 확인 설명서고요.
예, 예, 예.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제 등기부등본, 권리관계.
음,
확실히 이제 등기부등본이 누군지.
등기부등본을 띄워봐야 되겠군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 등기부등본도 그런 사기꾼들을 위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본인이 띄워봐야 되는 거죠? 대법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렇죠. 본인이 되면서 본인이 직접 뛰고,
예, 아,
아,
그리고 이제 공인된 중개업자를 통해서는 그 집주인을 많이들 알고 있잖아요. 실제 소유자를.
네,
그
네네.
예.
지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 예,
그리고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통한다고 한다면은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그런 그 외에도 하나에서 10가지 모든 것을 중개업자가 책임을 지게끔 돼 있어요.
예,
그
음,
음,
거래에 대해서는. 그래서 조금치라도 손해가 있을 경우는 중개업자들은 공제나 보증보험에 보통 한 사무실에 1억 원 이상의 그런 공제 보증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손해를 봤을 경우는 그걸 손해배상 청구를 했을 경우 그걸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전장치가 돼 있다는 거죠.
대개는 신분증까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대개 사기하시는 분들은,
네,
네.
사기하시는 분이라고 높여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분들은 신분증까지도 위조를 하잖아요.
<laughs> 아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뭐냐면은 중개업자들은 보면 주민등록증 위조 확인까지 다 확인을 합니다.
예.
네, 네.
행안부에 들어가서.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예, 행안부에 다 있습니다.
좀 알려주십시오.
음,
네.
직거래 할 때도 좀 이용하게.
<laughs> 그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직접 그 주민등록증만 보고서도 이거 주민등록증도 위조가 많거든요.
예. 예.
네.
아까 등기부등본도 위조를 하듯이.
네.
예.
그래서 직접 행안부에 들어가면은 이 사람이 직접 그걸 치면은 이게 아닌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요즘은
아, 이게 이제 주민등록증 발급일자와 실제 갖고 온 위조한 주민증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어이 당연하죠.
행안부 사이트에는 일반인도 들어갈 수 있습니까?
아,
예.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하나에서 열까지 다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음.
네.
제가 보기에는 물론 그 경제적인 이런 불황에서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는 우리 소비자들의 심정은 100번 이해를 하지만은
예.
네.
그런 걸 아끼려다가 큰 손해를 보는 경우가 저는 옆에서 주변에서 그런
네.
음.
사고가 나면 전화가 옵니다.
네.
해결책이 뭐냐고.
네, 그래도 직거래 사이트를 이용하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예.
그럼 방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행안부 사이트에 가서 확인도 해보고
예. 예.
음.
등기부 등본도 직접 떼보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중개 대상물 확인 성명서를 작성을 하고 하면 조금 더 나아질까요?
예. 예. 아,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 특히 지금 인터넷 직거래 사이트를 하다 보면은요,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 부동산이 잘 모르거든요.
음. 예.
또 직장인들은 또 바빠요. 그래서 그냥 대충 예.
김 소장님 워낙 피해 사례를 많이 보셔가지고, 아무리 설명해도 결국은 당하시니까
네.
예.
그냥 부동산 통하십시오. 이렇게 조언해 주신 것 같아요.
저는 생각이 좀 그렇고
예.
네.
네.
얼마 전에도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직장인데 안타까운 게 자기가 참 3년 직장 생활 해서 보증금을 좀 만들었어요.
예. 음.
만드는데 전세 보증금으로 딱 들어갔는데 경매가 또 어렵거든요.
네.
요즘 경매가 대중화돼 있다고 하지만은 모르시는 시청자분도 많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경매가 진행되어 있는 집에 들어가가지고 결국은 경매에 들어가서 최우선 변제도 못 받고 결국은 쫓겨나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도, 그런 해결책이 뭐냐고 저한테 또 질문하신 분도 계셨는데, 하여튼
네.
음.
그런 것을 좀 사전에 속속들이 이렇게 조사를 하고 들어가면은 그런 피해가 다 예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점들이 좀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 이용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지금까지 토지투자연구소 김형선 소장님과 함께 부동산 직거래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